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제주생활의 에디입니다. 어느새 이제 제가 반팔을 입고 있습니다. 이제 여름이 돼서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콘텐츠는 바로 여름에 가면 정말 쾌적하고 시원한 제주도 관광지 특집입니다. 저번 주에는 여름에 먹으면 좋은 제주도 음식들, 맛집들 소개해드렸고, 이번에는 여름에 오면은 놀러가기 좋은 곳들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름에 제주도 하면은 당연히 바다를 떠올리시겠죠. 바다 같은 경우에는 약간 기본 옵션이기 때문에 바다를 그렇게 언급하진 않을 것 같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은 아주 강렬한 제주도 여름에 태양을 피할 수 있는 장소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와 있는 첫 번째 장소는요, 아마 제주도에 한 번이라도 오셨던 분이라면은 여기는 한 번은 와보셨을 것 같아요. 세계 자연유산에 등록돼 있고 고등학생, 중학생, 초등학생들이 오는 수학여행의 필수 코스로 거의 무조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여행자들의 트렌드에는 조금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여름에 여기 오면은 너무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네, 바로 만장굴입니다. 지금 보면은 밖에 온도가 21도인데 안에는 10.8도. 반팔 입으면 좀 추울 것 같은데, 와, 근데 습도가 99.9%. 만장굴은 이렇게나 긴데 저희가 갈 수 있는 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조금밖에 못 갑니다. 바닥이 젖어 있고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 바닥을 잘 봐야 됩니다. 이게 중간중간 패인 곳들이 워낙 많아서, 네, 지금 막 천장에서 물 떨어지고 <laughs> 아마 다들 한 번씩은 와보셨어도 새로 와보면은 내가 한번 와봤던 만장굴이 이렇게 생겼었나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네, 만장굴의 종점까지 왔고요. 이제 확실히 만장굴 인기가 예전 같지 않은 게, 이 종점에 원래 사진 찍으려고 바글바글 해야 되는데 사람이 저 혼자예요. 이 동굴에 저 혼자밖에 없어요. <laughs> 네, 여러분 지금 인기가 시들할 때 프라이빗한 이 세계 자연유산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여름에 여행하기 좋은 제주도 관광지 두 번째는 바로 제주도 동쪽의 가장 대표적인 관광지 중에 하나인 비자림입니다. 비자림이 왜 여름에 좋은지는 이 풍경을 보시면 아마 아시겠죠? 수천 그루의 비자나무와 다른 식물들이 이렇게 엄청난 큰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햇빛이 아무리 강해도 나무들이 아주 그늘을 잘 만들어 주기 때문에 이제 갈색과 초록색밖에 보이지 않는 비자림입니다. 이게 바로 비자나무입니다.
또 비자림은 비 올 때 오면 좋은 곳으로 또 유명한데요. 원래 비가 오면 흙냄새랑 식물의 냄새가 더 잘 나잖아요. 비가 오면은 이 비자림의 비자나무 향이 더 은은하게 깊게 깔리기 때문에, 근데 비가 좀 적당히 <laughs> 와야 되지 막 폭우가 쏟아지면은 <laughs> 걸을 수 없겠죠.
제가 항공차 잡아드릴게.
다음 소개드릴 곳은 절물자연휴양림입니다. 제주 시내와 가까운 대표적인 휴양림으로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코스입니다. 와, 지금 절물 오름 올라가고 있는데 고라니를 만났습니다. 고라니인가? 노루인가? 귀여워. 다음으로 소개드릴 여름에 오면 좋은 제주도 숲길, 바로 너무너무 유명한 곳이죠. 사려니 숲길입니다. 사려니 숲길은 생각보다 코스가 길기 때문에 오래 걸으시려면 편한 신발은 필수입니다. 절물 휴양림과 마찬가지로 삼나무들이 숲을 가득 채우고 있고요. 사려니의 뜻은 신성한 또는 동그랗게 포개어 감다 라는 의미인데요. 이렇게 유유자적 숲길을 걸으면 정말 신성한 곳에서 따뜻한 기운으로 감싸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답니다. 만약 사람이 많은 절물 휴양림과 사려니 숲길이 싫다면 저번에 소개드렸던 치유의 숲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여름에 하면 좋은 액티비티입니다. 바로 패러글라이딩인데요. 더운 여름에 시원한 제주도 바람을 맞을 수 있는 패러글라이딩을 추천드립니다. 대부분의 비행은 바로 이 금악오름에서 진행되고요.
와, 진짜 날씨가 아쉽네. 아. <laughs> 재밌긴 재밌었는데 다음에는 좀 맑은 날에, 그러니까 예약 안 하고 현장에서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서 그냥 날씨 보고 아, 이날 좋겠다 싶을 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여름에 걷기 좋은 제주도의 푸른 숲들과 액티비티까지 추천드렸습니다. 바다에서 매일 놀면 지겹잖아요. 무더운 여름의 햇빛을 피하면서 시원하게 즐기고 예쁜 추억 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슬기로운 제주 생활 되세요.